여러분 안녕하세요. 꿈나나 박재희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before after를 하려고 하는데 makeover. 근데 이제 단발로 자르고 머리카락 기부했던 이렇게 머리를 많이 이제 기르셨어요 또. 그래서 이번에는 기른 느낌을 좀 살려보면서 어, 요즘에 유행하는 층도 내보고 색깔 염색도 해가지고 좀 고민을 덜어드리면 좋을 것 같고, 끝에 이렇게 그래도 아직 컬이 남아있어서 이런 부분은 아직 예쁜 것 같거든요. 그런데 색깔은 굉장히 오랫동안 염색을 못 하셔가지고 어, 예쁜 컬러 제가 한번 해볼 테니까 잘 봐주시고, 아래는 층 내서 레이어드 내는 느낌 한번 보여드려서 어, 가을 느낌으로 한번 스타일 해볼게요. 바로 시작할게요. 너무 이제 머리가 무거우니까 되게 답답하거든요. 층을 낼 때 이제 아래까지 가볍기를 원하면 사실 요 밑에까지 층을 내면 되고, 아래는 무게감이 조금 있어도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여기 볼록 튀어나온 뼈부터 한번 층을 내볼게요. 두상에 따라서 층을 내는 거예요. 이렇게 기본적으로 전체 길이의 한 삼분의 일 정도 층이 나는 거를 되게 예쁜 층이라고 기본적으로 얘기하거든요. 여기에 맞춰서 한번 잘라볼게요. round layer로 자르면요, 조금 부드러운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. 층을 이렇게 동그랗게 내는 거예요. 두상에 follow the head shape, 두상의 모양과 일치하게 이렇게 보면 짠! 보이세요? 약간 이렇게 동그란 거? <laughs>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 어쨌든 이 두상에 동그라미가 들어가니까 볼륨도 있어 보이고 약간의 여성스러운 분위기가 살짝 들어가는 거예요. 그리고 앞쪽도 층을 제가 자른 층에 맞춰서 그대로 데리고 올 거예요. 이렇게 뒤쪽으로 전부 다 당겨서 자르는 거예요. 그러면 층이 전체적으로 연결이 돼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가벼운 느낌을 낼 수 있어요. 그리고 앞쪽은 앞으로 향하게 이렇게 빗질하는 거예요. Forward graduation. 그래서 앞으로 향하는 graduation이거든요. 이 끝선은 건드리지 말고 여기서부터 층을 내는 거예요. 어, 어.
그 친구 진짜 헤어스타일 정말 바꾸시고 싶어.
어, 현이한테 데리고 와.
너무너무 마음에 안 들어.
그러니까 다들 보통 머리를 기장을 많이 잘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기장 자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고객님이 정말 제일 원하는 게 뭔지 그 포인트를 잘 찾아내는 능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말려보겠습니다.
끝에 수술 감소하는 포인팅. 제가 이거를 가위로 해가지고 엄청 오래 걸려요. 한 올 한 올 잘라야 되니까 이제 좀 더 오래. 이 포인팅 할 때도 내가 잘랐던 라인 그대로.
그러니 머리가 상해요.
앞에 층도 아까 나눴던 그 섹션 그대로 해서 수술 감소해야 돼. 음. 이미 손님한테 우리 완전 싱글벙글했어요. 네, 색깔이 좀 정리가 되니까 아주 예뻐요. 에센스를 이렇게 손가락 사이사이 이렇게 발라서 스타일링 해볼게요. 색깔도 로레알에서 새로 나온 컬러인데 팔 점 일이를 제가 한번 써본 거거든요. 손가락 손가락 사이사이에 에센스를 발라서 약간의 그 가닥가닥 움직임을 조금 더 느끼게 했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